자, 안녕하세요. 2014년도 제1회 전자기기기능사 이제 과년도 기출문제라고 할 수 있죠. 올해 처음 해본 거죠. 처음 해본 것을 문제풀이 필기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교재나 아니면 다른 데에서 다운로드 받으면은 뭐 대부분 다 있어요. 자, 1번 회로에서 R1과 RF가 같다. 적합한 명칭은 무엇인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OPAMP라고 그러죠. 자, 여기다 한번 적어볼게요. 자, 1번인데 그림을 그리면 이제 이렇게 되어 있죠. OPAMP 이렇게 되어 있고요. 대부분 여기가 이제 그라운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마이너스 플러스고요. 여기에 이제 저항이 하나가 이렇게 있고요. 요거와 같이 저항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 그러면 여기 이제 출력 값이지요. 자, 여기가 이제 R1이고 RF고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이제 V 입력이라고 치면은, 이런 그 OPAMP에 대한 출력식은 여러분 정확하게 외워둬야 되죠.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여기 저항에는 R1과 RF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VI라는 입력 전압 이렇게 돼 있죠. 이건 공식은 뭐 매번 나오니까 외워두는 게 좋겠지요. 자, 출력 전압은 여기에는 R1분의 여기는 RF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두 개 같다 그랬죠, 지금 나오는 것이. 자, 그러면 출력이 같으니까 1이지요. 마이너스 VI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출력 전압은 입력 전압에 마이너스가 붙는다. 자, 이런 것을 부변환기다. 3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부변환기. 자, 알았죠? 2번 반송파 전력이 반송파라는 것은 그 변조를 하기 위해서 보내는 그 높은 주파수를 말하죠. 반송파 전력이 100W고 변조도가 60%다. 진폭 변조 AM이죠. AM 진폭 변조 시키면 피변조파 변조를 시켰을 때 출력되는 계의 전력이 얼마냐 이런 얘기가 되겠죠. 이것도 이제 공식이 있습니다. 자, 이걸 이제 PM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피변조파에 대한 출력 전력은 반송파라고 반송파에 대한 전력에다가 1 플러스 2분의 M자승이다. 뭐 이런 공식이 있어요. M은 이제 변조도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되겠죠. 60%니까 요놈이 0.6이 들어갑니다.
자, 뭐 이런 공식이 여러분이 이렇게 해서 자승 이렇게 되죠. 자, 근데 요놈이 얼마나 했습니까? 요놈이 바로 뭐냐 하면은 반송파 전력이 되겠죠. 반송파 전력이 100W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넣어서 0.6, 062, 36, 0.36에서 하면은 답이 나오겠죠. 118W가 되겠네요. 이렇게 된다. 뭐 여러분 계산기로 누르면은 되겠지만 공식은 외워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공식만 외우면은 정확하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3번. 다음 중 저주파, 높은 주파수를 고주파라고 그러고 낮은 주파수를 저주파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요. 증폭기 핵심 소자. 증폭기라는 것은 그 작은 신호를 크게 해주는 걸 말하죠. 자, 이런 거의 핵심 능동소자로 알맞은 것은 무엇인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중심적인 능동, 능동이라는 것은 뭐냐? 증폭기를 대부분 말하고 있어요. 증폭기, 다이오드, 그 다음에 트랜지스터, FET, 뭐 OP-amp, 여기랑 OP-amp, 뭐 이런 것들 다 능동 소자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핵심적인 저주파를 증폭하는 핵심적인 소자는 대부분 여러분이 많이 쓰는 게 뭐죠? 트랜지스터라고 하죠. TR이라고 한다. 이런 얘기죠. 뭐 TR, 뭐 트랜지스터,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